자, 사백사 번입니다. 다음 방정식의 모든 실근의 곱을 물었습니다. 자, 요거는 여기 절대값을 뗄 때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를 붙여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x제곱 플러스 이엑스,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 삼. 그럼 이제 분리하는 거죠. X제곱 플러스 이엑스, 얘가 삼일 때와 x제곱 플러스 이엑스가 마이너스 삼일 때. 자, 넘겨주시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 일, 삼, 마이너스 일 하면 되죠. 자, x가 일이 나오고 여기서 x가 마이너스 삼이 나와요. 자, 여기서는 넘겨주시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자, 플러스 삼은 영이 되죠. 자, 얘는 x자 공식이 안 돼요. 자, 실근의 유무를 판단해 볼게요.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영보다 작으니까 여기는 실근이 없습니다. 따라서 요거 둘만 곱해주시면 돼요. 마이너스 삼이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